인사이트 권기려 기자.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엑소 찬열이 전 여자친구라 주장한 A씨의 폭로글에 대한 입장을 드디어 밝혔다. 이십구일 스포츠조선에 따르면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측은 찬열이 사생활 논란에 대해 어떤 공식 입장도 발표하지 않을 예정이다. 실제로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측은 스포츠조선의 해당 게시글에 대한 공식 입장은 없다라고 전했다. 바람둥이라는 폭로가 나왔으나 논란의 인정도 부정도 하지 않은 셈이다. 팬들은 아티스트 이미지를 생각하지 않은 안일한 대처다, 사실상 인정한 거 아니냐라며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이날 찬열과 삼 년가량 만났다는 A씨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 A씨는 찬열이 교제 당시 걸그룹, 유튜버, 댄서, 승무원 등 여러 여성들과 바람을 피워 큰 상처를 받았다고 호소했다. 함께 A씨는 찬열과 연인 관계였음을 증명하겠다며 진한 스킨십을 하고 있는 사진도 공개했다. 현재는 해당 글이 삭제된 상황이지만 이미 퍼질 대로 퍼져 찬열에 대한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다.